드루이드 으뜸! 와, 축하드립니다. 둘, 셋! 원소술사! 우와! 박수! <laughs> 박수! 이십, 십팔! 우와! 하나, 둘, 셋! <laughs>
너는 첫판부터 장난질이냐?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오, 구병구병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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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형이냐, 구병구병형이야, 현우형. <laughs> 자, 혹시 다 숨겼습니까, 형님? 여긴가 보다. 자, 우리 형님들 잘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도착 벌써 한 명 찾았고요. 자, 보석 형님. 자, 찾나 봅시다. 자, 못 찾고 있죠. 방황하고 있습니다, 형님. 포탈 없음. 자, 포탈 한번 열어드립니다. 자, 자, 포탈 없는 분 손 들어주세요. 아, 사망! 여기 사망했어요. 자, 문 열어드렸습니다. 사망하신 분. 자, 현우 형 달리고 있습니다. 자, 현우 형, 오, 찾았나 봅니다. 바로 마을 가고 있고요. 자, 대망의 이제 보물 나눌 시간이 됐습니다. 자, 제 뒤로 일렬로 헤쳐모여. 어제도 마지막에 먹은 사람이 대박 났던 걸로 아는데, 맞아요. 마지막에 드신 분이 소서 준우뜸 횃불을 가져갔죠. 자, 자, 제 뒤로 줄을 서시면 됩니다. 제 뒤로 줄을 서시오. 현우 형처럼 딱 줄을 서십시오. 줄을 서시오. 자, 줄을 서시오. 아마형, 아마형, 파, 파콤형 저 뒤로. 보석, 보석형 저 뒤로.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줄 서, 줄 서. 줄 서라고. 줄을 못 서? <laughs> 줄 서, 줄 서. 여기, 여기 뒤로 줄 서면 돼. 오케이. 딱 봐도 딱 서네. 오케이. 자, 현우 형 룬 떨궈 주십시오. 룬 수거 바로 해주세요, 형님. 룬 수거 부탁드릴게요. 자, 십 번. 칠, 팔, 구, 십 번. 자, 십 번 나왔습니다. 십 번. 자, 까보겠습니다. 현우 형이 현우 형이지? 자, 현우 형. 하나, 둘, 셋! <laughs>
너는 첫판부터 장난질이냐?
현우 형, 삥참 축하드립니다. <laughs> 한 방에, 한 방에 당첨. <laughs> 현우 형, 현우 형 미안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긴장감 제로 됐어 이제. <laughs> 자, 오늘 자 뒤로는 다 꽝 없습니다. 이제 다 횃불입니다. 자, 다음 분, 다음 분 아이디 보세요. 아이디 올려주세요, 우리 형님. 그 채팅 아이디, 유튜브 아이디, 유튜브나 아프리카 아이디 올려주세요. <laughs> 아, 현우 형 내일부터 안 오는 거 아니야? 아씨, 가슴이 아프다. 자, 눈 떨궈주세요. 눈 떨궈주시고 아이디 올려주세요. <laughs> 아름다운 희생 감사합니다. <laughs> 아름다운. 자, 솔룬. 자, 솔룬. 아, 내가 횃불을 들고 있는데 횃불이 들어지더라. 아, 이런. 바로 알았네. 솔룬 항척이 형님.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을 걸로 알고. <laughs> 자, 하나, 둘, 셋! 이야, 야만용사. 야만용사. 자, 역으뜸이 나왔습니다. 야만용사 역으뜸. 자, 축하드립니다, 형님. 가지고, 가지고 가시고. 아, 튜브 형님, 튜브 형님. 말을 해줘, 말을. 하나, 둘, 셋! 자, 오, 강령술사 모저 이십짜리 나왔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재욱이 형. 역으뜸 대박이네. <laughs> 자, 모저 이십 강령술사 축하드립니다, 형님. 하나, 둘, 셋! 자, 드루이드, 드루이드 십칠, 십삼, 병렬이 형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갑니다. 하나, 둘, 셋! 아마존, 아마존 십칠, 십칠. 오, 나쁘지 않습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마존 십칠, 십칠. 상급 아마존. 야, 신의 손이에요. 하나, 둘. 랄룬 누구지? 하나, 둘, 셋! 자, 드루이드, 파파형, 드루이드 십팔, 십일. 자, 축하드립니다, 형님들. <laughs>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